정말 쉬운 엑셀 시리즈, 엑셀로 업무에 필요한 문서 양식을 만드는 방법 학습하고 계십니다. 이번 시간에는 근무 일정표를 만들면서 필요한 여러 가지 기능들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 볼 내용은 바로 이 내용이에요. 12월 근무 현황표 해서 성명, 근무 형태하고 날짜가 이렇게 쭉 나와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 회사가 어떤 회사냐면 주간과 야간 근무를 해요. 그래서 주간이면 여기에 뭐 A, 야간이면 B라고 표시를 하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마지막에 한 달을 이제 종합했을 때 총 근무 일수가 며칠이고 휴일임에도 근무를 한 날짜가 며칠인지 요약을 하도록 우리가 표시를 할 거예요. 물론 엑셀의 함수를 쓰면 이건 아주 쉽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에 사인. 이렇게 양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작업은 무엇부터 시작을 해야 하느냐면 새 통합 문서 여시고요. 맨 위에 일단 두 줄 정도는 비워두세요. 왜요? 바로 근무 현황표라는 타이틀을 써 넣을 거니까요. 그리고 A, B, C, D 너무 셀의 너비 넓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을 범위로 잡습니다. 얼마만큼이요? 여러분이 원하는 만큼 일단 잡아 놓으세요. 그리고 열 너비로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열의 너비를 일단은 한 6.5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6.5 그렇게 좁아 보이지 않아요. 자, 6.5로 잡고요. 한 세 번째 줄에 A3번지에 자, 화면을 좀 크게 할게요. 일단은 근무자 이름, 성명, 그 다음 근무 형태, 주간인지 야간인지 근무 형태, 그 다음 날짜를 쓰면 돼요. 저는 지금 제가 강의하는 시점에서 12월 달을 한번 표시해 볼게요. 달력을 한번 보시고 여러분도 따져보세요. 12월 1일부터 제가 입력을 할 겁니다. 자, 12월 1일이 여기 여러분 1일이 먼저 표시가 돼야 돼요. 1일 이렇게 쓸게요. 1일. 그리고 그 다음은 2일, 3일 나와야 되죠. 엑셀은 이런 거 되게 간단하다고 말씀드렸어요. 1일 썼죠, 여러분? 컨트롤 키 누르고 옆으로 쭉 끌어요. 얼마까지? 30일이 될 때까지. 너무 많이 갔네요. 31일 이렇게.
가능하죠? 그리고 또 그 아랫줄에 입력을 합니다. 뭐라고요? 12월 1일이 저는 일요일이에요. 그래서 1 이렇게 썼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또 쭉 채우기 핸들링 보이죠? 여기서 쭉 끌어요. 어때요? 아, 요일이 나오는구나. 네, 31일까지 딱 놔요. 어떻습니까? 화요일에 끝납니다. 됐죠, 여러분? 그리고 가운데 정렬도 하세요. 이렇게 됐습니다. 아, 1일부터 여기 여러분 위에도 어차피 성명 여러분 이 바로 아래줄하고 병합해야 되겠죠? 범위 지정하고 병합하세요. 병합 후 가운데 맞춤, 병합 후 가운데 맞춤 이렇게 눌러 놓으세요. 그리고 이 모조리 범위를 지정합니다. 지정하고 가운데 맞춤, 가운데 정렬 한 번 더 눌러줘요. 깔끔하게 한 번 더 가운데 맞춤 이렇게. 됐나요? 네. 이렇게 마무리를 해놓고요. 그 다음 31일 보이죠? 화요일 날. 자, 요 뒤에 우리가 31일이 되면 그 다음은 뭐 해야 돼요? 실제 근무 일수가 며칠이고 휴일에 근무한 일수가 얼만지 알아봐야 되죠? 자, 요거 두 줄 병합합니다. 그리고 써요. 뭐라고요? 근무 Alt Enter 하고 일수 이렇게. 그 다음 옆에 칸에도 병합하고 씁니다. 휴일 Alt Enter 근무 이렇게. 그 다음 옆에 칸에 병합하고 뭐라고 써요? 사인, 서명 뭐 이렇게 쓰면 되죠. 사인 또는 자필 서명 뭐 이렇게 쓸까요? 예, 이렇게 써놔요. 다 됐죠? 이렇게 내용을 입력하고 자, 되게 빠르죠? 벌써 이만큼 끝났어요. 자, 그럼 근무 형태가 어떻게 된다고요? 네, 바로 이 회사는 주간이 있고요. 야간도 있어요. 어떤 회사 같은 경우에는 3교대로 풀로 돌아가는 회사도 있죠. 그럼 여러분이 그 업무 목적에 맞게 만드시면 됩니다. 우리 회사는 주간밖에 없어요. 그러면 그냥 주간 이 칸만 그냥 하나만 만드시면 돼요. 이렇게 주간, 야간 만들었어요. 그리고 주간, 야간 만들었으면 얘네 가운데 맞춤하세요. 가운데 맞춤하고 자, 성명은 한 사람이 어떤 날은 주간 근무, 어떤 날은 야간 근무하겠죠. 병합하세요. 그리고 가운데 맞춤은 되어 있죠. 자, 이렇게 모양을 만들었어요. 자, 다 됐습니다. 그럼 이 주간, 야간 보이죠? 자, 요거 범위 지정합니다. 지정했어요. 자, 요렇게 병합, 요렇게 지정을 해요. 자, 이렇게 지정하고 여러분 컨트롤 C, 그 다음 줄 아래에 컨트롤 V, 그 다음 줄도 컨트롤 V, 컨트롤 V, 그 다음 또 컨트롤 V, 그 다음 컨트롤 V, 컨트롤 V.
한 7명만 해볼게요. 제가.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뭐 이 정도 되네요. 자, ESC. 이렇게. 다 됐나요? 네. 이렇게 모양을 만들었어요. 어렵지 않아요. 자, 모양을 다 만든 다음에는 여기에서 여러분 성명 요 한 사람마다 주간, 야간에 대한 내용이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선 얘네들에 대한 내용 윤곽을 좀 줄 건데 중요한 건 윤곽을 주기 전에 토요일, 일요일에 대한 시각적으로 구분이 필요해요. 그래서 토요일은 여러분 여기 7일 보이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범위를 지정합니다. 저는 18번째 라인까지 범위를 지정했어요. 자, 이렇게 하고 글꼴 탭에서 채우기에서 여러분이 원하는 색상을 넣어주시기 바래요. 예, 저는 약간 노란색으로 넣었어요. 그 다음 일요일 날은 글씨 색상을 일단은 빨강으로 지정을 할게요. 예, 눈에 띄게 빨강. 그리고 범위를 지정해서 똑같은 줄까지. 자, 범위 지정하고 색상을 넣도록 합니다. 오렌지 색상. 이렇게. 됐나요? 그럼 이게 됐다면 이거 두 개를 모조리 범위로 지정합니다. 하고 서식 복사 따닥 눌러줘요. 그리고 네, 예상하셨듯이 토요일에 클릭. 이렇게. 또 그 다음 주 토요일에 가서 또 클릭. 그 다음 주에 또 가서 토요일에 클릭. 이렇게요. 됐나요? 그리고 22일 일요일 보이죠? 여기를 범위로 잡아서 한 번 더 서식 복사 클릭. 왜요? 25일은 크리스마스. 이렇게. 됐나요? 이렇게 만들어줘요. 자, 작업이 되었습니다. 그럼 됐으면은 헷갈리니까 성명부터 이 전체 범위를 지정을 해서요. 어디까지요? 네, 바로 자필 서명까지. 이렇게 범위를 지정합니다. 여기까지죠? 자, 지정하고 모든 테두리 글꼴 탭에서 모든 테두리 눌러줘요. 자, 이렇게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이렇게 이제 깔끔하게 모양을 만들어 놓고요. 이제 이야기를 해봅시다. 자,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 밑에 뭔가 내용을 입력할 거예요. 어떤 내용이냐면 주간이면 A로 표시를 하고 야간은 B다. 이렇게 설명을 써놓을 거예요. 아, 그 내용을요? 네. 그래서 주간이면 뭐, 야간이면 뭐 이렇게 위에다 표시하면 안 될까요? 그럼 돼요. 자, 여기 여러분 한 줄을 삽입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삽입을 해서 여기다 여러분이 가로 열고 주간이면 A, A, 야간 B 이렇게 기재를 해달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휴가 기간이면 휴가면 휴라고 표시를 해주면 좋겠다. 됐죠? 그 다음 결근이면 결이라고 표시를 해줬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교육이면 교라고 표시를 했으면 좋겠다. 됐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아파서 못 나왔다. 병 가면 병이라고 좀 써줬으면 좋겠다 이거예요. 어디에? 이 근무 표시에. 됐나요? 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구분을 해주면 좋겠다 이겁니다. 자, 요렇게 메모를 하나 달았어요. 자, 요렇게. 참고로 글자 크기는 한 10 정도 조그맣게 표시를 하면 되겠죠? 네, 진하게 이렇게 표시를 하고 엔터를 치면 됩니다. 되셨죠? 그럼 이걸 보고 사람들이 어때요? 아, 나 주간 오늘 근무해서 그럼 A라고 표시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아, 그리고 여기 일요일인데 빨간색 안 되어 있네요. 자, 여러분 요거 범위 지정하고 한 번 더 서식 복사 눌러주고 1일 클릭해줘요. 자, 됐습니다. 이렇게 이제 모양을 만들었어요. 그럼 여러분 회사의 직원이 만약에 정해져 있다면 그 직원 이름을 여기다 차례대로 쓰면 되겠지요. 그죠? 그리고 그게 아니라 이제 뭐 일용직인 경우도 여러분이 뭐 일용직 관리를 해야 된다든가 업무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럼 그 이름을 이제 쓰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기에 어떤 사람이 주간이다. 그럼 참고로 이 양식도 여러분 이 안에 내용을 입력할 거라면 이 범위를 모조리 다 잡으세요. 서식이에요. 글자 크기 12가 싫다면 여러분이 조절을 하면 됩니다. 저는 가운데 오게 할 거고요. 예, 글씨 크기는 11로 할 거고요. 굵게 할 겁니다. 됐어요. 이렇게 여러분이 이제 표시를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데이터를 좀 한번 입력해 볼게요. 예를 들어 성명이 네, 제일 만만한 홍길동 씨라고 합시다. 그래서 이 사람이 12월 2일 날 주간 근무를 했습니다. 그래서 주간은 A 뭐 이렇게 쓰기로 했잖아요. 평일에 근무하는 게. 그래서 뭐 화요일 날도 A. 그리고 수요일 날은 야간이에요. B, B 이렇게. 그리고 이 사람이 금요일 날 주간에 일단 휴 이렇게 쉬었어요. 휴. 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토요일 날 근무를 안 하고 일요일 날도 안 했어요. 그리고 이제 월요일 날 다시 A. 자, 갔습니다. A, 그 다음에 A, A 이렇게 가다가 목요일 날 B, B 이렇게. 그리고 토요일 날 특근이 있었어요. 특근이 그것도 오전에. 특근은 휴일에 근무하는 건 특근. 우리가 특이라고 표시를 한다고 합시다. 저기다 표시를 하지 않았죠? 자, 여기다가 여러분 이렇게요. 특근은 요 끝에다가 예, 특근 이렇게 하면 특 이렇게 쓰는 걸로 하도록 하지요. 자, 특이라고 썼어요, 제가. 그리고 월요일날 다시 주간 근무했다. 화요일날도 주간, 그 다음에 수요일날 야근, 그 다음에 목요일날 야근, 금요일날 주간 이렇게 근무를 했어요. 그리고 일요일날 야근 이렇게 입력을 했어요. 월요일날도 야근, 화요일날 주간 이렇게 근무를 했어요. 그리고 목요일날 다시 야근, 금요일날도 야근, 그 다음 토요일날 근무를 했습니다. 주간. 그리고 월요일날 야근, 화요일날 야근 이렇게 근무를 했다고 합시다. 자, 이렇게 입력을 하고 이렇게 다 입력을 했어요, 제가. 자, 그렇다면 이 사람이 주간에 근무한 일수가 며칠인지를 요약을 해야 돼요. 예. 그쵸? 그래야 되겠죠? 그럼 주간에 근무한 일수를 우리 한번 계산해 봅시다. 그럼 주간에 근무한 건 A자가 몇 개인지 세어보면 되는 거 아닌가요? 예. 그럼 뭐라고 여기다 식을 써야 되느냐? 여러분이 손으로 셀 수 없죠? 예. 손으로 세면 한글로 이거 만들어도 돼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예, 이때 바로 쓰는 게 뭐냐면 엑셀의 함수고요. 함수 중에서 개수를 셀 때 쓰는 게 카운트라는 함수가 있는데요. 아무거나 막 세는 게 아니라 오로지 A라는 글자가 몇 개인지 이것을 세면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여기서 count if를 쓰면 돼요. count if. 자, count if 함수 이렇게. 이건 조건에 따라 개수를 세겠다는 건데 범위가 어디부터 어디까지예요? 바로 홍길동시 C6번지부터 쭉 범위를 잡아서 AG의 6번지까지예요. 됐습니다. 자, 이 범위에서 어떤 글자를 찾을 거라고요? A라는 글자와 똑같은 게 몇 개가 있는지 세어봐라 이 뜻이에요. 됐죠, 여러분? 그러니까 먼저 범위 잡고 그 범위 안에서 여러분이 원하는 조건 글자 이걸 쓰면 돼요. 엔터 꽝 하면은 예, 모두 10번 주간 근무를 했습니다. 그러면 야간 근무는요. 중요한 거는 여러분 이때는 A가 아니라 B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 이 내용을 식을 요 위에 식 보이죠? 이거를 아래로 그대로 카피해요. 핸들링하란 얘기예요. 핸들링을 하고 0이 나오죠? 클릭하고 아, 지금 이 줄에서는 범위 똑같은 범위 안에서 B라는 글자가 몇 개 나오는지 세어봐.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엔터 꽝. 예, 모두 12번 근무를 한 걸로 나오게 됩니다. 12번이에요. 됐죠? 자, 중요한 건 이때 토요일 날 여러분 제가 특이라고 쓰기로 한 거. 아, 어쩐지 특! 됐죠? 그럼 어때요? 근무일수가 9일로 바뀌죠? 그 다음에 또 제가 그렇게 한 게 있나요? 네, 여긴 또 제대로 썼네요. 특이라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 특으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틀린 부분이 있다면 바로 좀 잡아야 돼요. 특으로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휴일 근무는 어떻게 계산하면 될까요? 그러면 예, 바로 이 특이라는 글자가 몇 개가 있는지 세면 되겠죠? 자, 는 그럼 뭐라고 쓰면 돼요? count if 똑같아요. countif. 그리고요. count if 범위는 어디에서 어디까지예요? 여러분 이거 범위 토요일, 일요일에만 잡지 마세요. 전체 범위 다 잡으시면 돼요. 아, 그래도 됩니까? 예, 화요일까지. 그리고 이 범위 안에서 뭐 특이라는 글자, 어차피 토요일, 일요일날 근무하면 특근이니까 특 이렇게 엔터 꽝 하면은 예, 이틀 확인되죠? 아래로 핸들링 해보겠습니다. 자, 야간에 특근을 한 날은 없습니다. 0이에요. 자, 그럼 제가 만약에 이 사람이 일요일 날 야간에 특근을 했다. 제가 특 써볼게요. 엔터 꽝. 어때요? 아, 증가되네. 그죠? 그러니까 틀려도 고치면 되기 때문에 엑셀로 작업하는 게 이래서 좋은 점이에요. 다 됐죠? 그리고 자필 서명은 여러분 이 사람이 보고 최종적으로 자기가 근무한 걸 보고 한 번만 사인하면 되도록 병합을 해줘야 돼요. 제가 이 작업을 안 했습니다. 서식 복사 따닥 눌러서 아래 아래 이렇게 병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됐나요? 이런 식으로 ESC 이렇게 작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해주시면 되겠고, 자, 그리고 이 count if나 이런 애들은 모조리 숫자이니까 일반으로 되어 있죠? 이것을 숫자로 이렇게 여러분이 서식을 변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됐죠? 자, 그리고 여러분 이 위에 여기 A의 1번지에서부터 이 위의 내용 깔끔하게 정리를 합시다. 여기까지는 병합해야 되겠죠? 자, 병합을 합니다. 그리고 뭐라고 써요? 네, 바로 12월 근무 현황표라고 입력을 해줍니다. 자, 12월 근무 현황표 글자는 가운데 있으니까 보이지 않는 거고요. 글자 크기를 늘려주세요. 20, 굵게 이렇게 지정을 해줍니다. 자, 됐나요? 예, 이렇게 모양을 여러분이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색상을 좀 넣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화면에서 늘 업무를 이것으로 그 몇 명이 어떻게 근무하고 있는지 이거 현황표를 화면상에서 체크를 한다면 색상이 들어가는 게 더 나을 거예요. 연한 하늘색을 줘볼까요? 네, 이렇게 구분을 좀 줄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자, 됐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문제는 화면에서 이렇게 여러분이 내용을 봤는데 중요한 거는 프린트로 이것을 인쇄해서 보고자 하는 경우도 꽤 있겠지요. 그죠? 자, 제가 이 화면을 좀 더 행의 높이를 좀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 행 높이를 한 20으로 바꿔볼게요. 자, 이렇게 좀 바꿨어요. 그러면 자, 제가 보기 메뉴 눌러보겠습니다. 아, 파일에서 여러분 이해를 돕기 위해 보여드리죠. 파일에서 인쇄를 누르잖아요. 그럼 이렇게 돼요. 화면이 이거밖에 안 나오네. 예. 이렇게 되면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보는 사람도 짜증나죠. 그리고 이거를 프린트해서 사인을 나중에 이 직원들로부터 받아야 할 때 인쇄를 해야 돼요. 근데 이렇게 인쇄되면 안 되겠죠. 그럼 용지 방향을 어떻게 해라? 예, 세로 방향이 아니라 가로 방향으로 바꿔줘야 돼요. 그래도 잘리는 느낌 들지 않아요, 여러분? 들다 마다요. 그죠? 들어요. 잘린다니까요. 이렇게 잘려요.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예, 뒤로. 자, 여러분 여기 자세히 보시면 요 점선 보이죠? 여기서 한 페이지가 잘린다는 얘기예요. 여기가 한 페이지, 여기가 두 번째 페이지예요. 그럼 안 되는데? 예, 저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자, 잘 보세요, 여러분. 보기, 메뉴 보기 눌러요. 보기 메뉴 누르면 페이지 나누기 미리 보기라는 메뉴가 존재해요. 눌러보세요. 이렇게 돼요. 이게 뭐냐? 한 페이지가 여기서 끝나고 여기가 2페이지, 여기가 3페이지란 얘기예요. 그죠? 이렇게 돼요. 그럼 여러분이 원하는 건 뭐예요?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한 페이지에 들어오기를 원해. 이거 아닌가요? 예. 그럼 어떻게 하느냐?
먼저 여러분 이 점선 보이죠? 이 파란색 점선. 얘를 지금 이 밑에는 됐는데 옆에가 잘리는 거니까 여러분이 원하는 건 어떻게 해요? 이 한 페이지가 끝까지 가길 원하는 거죠? 그렇게 하세요. 이거를 끌어다가 자, 저처럼 이렇게 화살표 나옵니다. 꾹 눌러서 찍 끌어요. 어디까지? 나 여기까지 한 페이지길 원해. 놔요. 그럼 한 페이지가 되는 거예요. 와, 정말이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한 페이지 됐습니다. 물론 자, 한 페이지 만들었어요. 파일에서 다시 한번 인쇄 눌러보겠습니다. 보시면 한 페이지에 들어와요. 아, 들어온다. 그죠? 이렇게 들어오게 돼요. 그럼 인쇄가 되면 당연히 화면은 축소가 돼서 나와요. 예. 그래서 그 점을 여러분이 좀 이해를 해주셔야 됩니다. 아, 그래도 분간은 다 돼요. 그리고 이 여백 같은 것들을 여러분이 좀 조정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파일에서 자, 여기 인쇄 아주 쉽게 알려드린다면 여기 인쇄를 누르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뭐가 있냐면 보통 여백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위, 아래, 왼쪽, 오른쪽 요거 여백을 말하거든요. 이 여백을 좁게 잡아버리세요. 좁게. 좁게 잡아버리면 좀 더 인쇄할 수 있는 공간이 많이 늘어나게 됩니다. 다시 화면으로 돌아오면은요. 자, 여러분 여기서 이 화면이 계속 뜨면 이제 아, 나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가고 싶은데 이런 생각 하실 거란 말이에요. 보기 메뉴에서 기본 누르면 돌아와요. 자, 돌아왔어요. 마지막으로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지금 한 사람에 대한 식은 완성이 됐는데, 자, 화면 확대해 볼게요. 이 나머지 사람을 입력해서 그 사람이 근무할 때 A, B, 특근, 뭐 휴무 이거 입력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자동으로 근무 일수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완성된 식을 범위를 잡고요. 이렇게 범위로 잡고 아래로 핸들링을 해줘요. 마무리 작업은. 핸들링. 자, 핸들링 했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0 나오죠? 왜 0이에요? 입력된 값이 없으니까요. 아, 그리고 그 옆에 특근도 0이죠. 왜? 없어서 0이에요. 확인됩니까? 네. 만약에 두 번째 사원이 있는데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28일 날 특근을 했어요. 특.
그럼 보세요. 아, 살아있네. 그렇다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수식을 여러분 걱정을 많이 하는 분들은 아니 여기가 A고 여기는 B인데 어떻게 수식 복사하지? 이러는데 엑셀 똑똑해요. 여러분이 만든 각각의 패턴이 다른 수식들을 한꺼번에 모두 한 사람께 중요해요. 이렇게 수식을 만든 다음에 범위를 먼저 잡아놓고 핸들링하면 그 패턴대로 수식이 복사가 된다는 사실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무조건 값만, 데이터만 입력하면 탁탁탁 데이터 집계가 됩니다. 여기까지 연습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